저기요, 부담되게 왜 자꾸 쳐다봐요. 우리도 출근하느라 피곤하단 말이에요.
정장 차림의 노신사가 버스 안에서 중심을 잡으려 흔들리자 한 젊은이가 짜증스럽게 말한다. 노신사의 손이 그들의 좌석 손잡이에 닿았던 것이다. 젊은이들은 서로 눈짓하며 귓속말을 한다.
요즘 노인네들은 자기 권리만 찾아.
노신사는 아무 말 없이 손잡이를 꼭 잡고 선다. 얼굴엔 담담함만 느껴진다.
오늘 면접 준비 다 했어?
응, 한울기업 최종 면접이래. 회장이 직접 본대. 엄청 까다롭다던데.
그 회장님 엄청 꼼꼼하대. 인성도 많이 본대. 그래도 붙으면 인생 역전이지.
노신사는 그들의 대화를 듣고 있지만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는다. 버스가 흔들릴 때마다 노신사의 손에 힘이 들어간다.
한울기업 본사 다음 정류장입니다.
젊은이들이 일어나 준비한다. 노신사도 손잡이에서 손을 뗀다. 건물 로비에서 젊은이들은 최종 면접장이란 팻말을 따라 이동한다. 노신사도 같은 방향으로 걷는다.
저 할아버지도 여기서 뭐 하시려나?
면접장. 젊은이들이 긴장한 표정으로 들어선다. 그리고 얼어붙는다. 노신사가 면접관석 중앙에 앉아있다. 명패에는 한울기업 회장이라고 적혀있다.
아, 방금 버스에서 뵌 분들이네요. 자리에 앉으세요.
젊은이들의 얼굴이 하얗게 변한다.
면접 첫 질문입니다. 여러분은 사회적 약자를 어떻게 대하시나요?
노신사의 입가에 작은 미소가 번진다. 젊은이들은 말문이 막힌 채 서로를 본다.
인성은 숨길 수 없습니다. 여러분의 진짜 모습은 아무도 보지 않는다고 생각할 때 드러납니다.
노신사는 조용히 펜을 든다.
면접을 시작하겠습니다.
어르신의 통쾌한 한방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